네, 비틀즈는 유행의 선두자였죠. 자, 바지 라인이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 라인이 지금도 많이, 어, 길에서 볼 수 있는 스트리트 패션으로 많이 볼 수 있는 바지 라인이죠. 보시면, 어, 정장 슈트도 그렇고요. 어, 어, 천구백칠십 년도에도 그 비틀즈가 입고 나오는 자켓을 보면 이 라운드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패션으로 봐서는, 유행 패션으로 봐서는 남성들이 칼라가 없는 자켓을 입는다는 건 상상도 못했죠. 그런데 이제 비틀즈 그, 예, 그 자켓을 보면 라운드로 해서 이렇게 자켓 입고 나오는 걸 볼 수 있었어요. 그런 거, 거 보면은 비틀즈는 정말, 예, 유행의 선두자죠. 그리고, 어, 그러고 보니까 비틀즈의 노래가 생각이 나요. Let it be, let it be, let it be, let it be. 네, <laughs> 갑자기 비틀즈 노래가 생각나네요. 어, 잘 하지는 못하는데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이 비틀즈의 그 유행의 선도자 역할을 했다는 바지 라인을 한번, 어, 컬렉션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그 트렌드 분석을 또 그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서 쭉 해봤는데요. 자, 여기 천구백이십오 년에 보면은 폭넓은, 어, 바지를 옥스포드 백스가 입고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보면은 이미지를 보면, 아, 이거 바지통이 한 이십 인치 정도는 되겠어요. 음, 사실 우리는 천구백팔십 년도에 이 십오 인치 이상이 되는 통넓은 바지를 입긴 했죠. 그 당시에는 아주 그 통굽이, 통굽을 많이 선호하고 그랬죠. 통굽을 신고, 높은 통굽을 신고 바지통이 십오 인치 이상 되는 그런 이제 라인을 주로 많이 입고 다니기도 했었어요. 그래서 키가 아주 커 보였죠, 그 당시에는. 음, 지금은 통이 넓은 바지를 입어도 신발은 사실 굽이 높지 않죠. 그래서 이제 굽이 낮은 지금 뭐 단화라든지 스니커즈를 신고 통 넓은 바지를 조금 짧게 구부 형태로 많이 입죠. 그랬는데 이때 당시는 이제 통 넓은 바지를 입으면서 신발도 같이 높아서 아주 키가 하체가 길어 보이는 그런 라인들이 이제